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 일 한국중소벤처무역협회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투자 심리가 회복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이십삼 점 사삼삼육 점 백이 포인트를 기록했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또한 육천구백십삼 점 삼십오 포인트에 도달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세는 기술주 중심의 강세와 에이아이 관련 산업의 성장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로 분석됩니다. 오늘도 국내외 경제와 산업 동향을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거시 경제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은 천사백육십육 점 육십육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최근 경제 중 눈에 띄는 부분은 원전 건설 논쟁입니다. 정부와 여론이 맞서고 있는 가운데 이재명 대통령이 오 개월 만에 입장을 바꾸며 열어놓고 판단하자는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특히 원전 필요 여론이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높은 점과 영덕 지역이 신규 원전 부지로 물망에 오르면서 전력 수급과 지역 경제 활성화에 미칠 영향에 대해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정부의 정책 방향과 여론 변화가 앞으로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금융시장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오늘 이삼백삼 삼십육 점 이 포인트로 상승 마감했으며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육천구백십삼 점 삼십오 포인트에 도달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번 상승세는 에이아이 붐에 힘입은 반도체 업종의 랠리가 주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오 퍼센트 상승하는 등 대형주가 투자자들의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다만 기관과 외국인의 매도세 속에 개인 투자자들이 홀로 매수에 나서면서 시장 내 이른바 개미소외 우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향후에도 에이아이 기술 및 차세대 반도체 관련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주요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기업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현대차 노조와 아틀라스 관련 갈등이 심화되면서 사실상 전면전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노조는 해외 물량 이관과 로봇 자동화 도입에 대해 노사 합의 없이는 단 한 대도 생산할 수 없다고 강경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현장 노동자의 고용 불안과 맞물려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로봇 도입에 따른 미래 산업 경쟁력 강화 기대감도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노사 간 진통이 기업 경영 전반에 어떤 파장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에선 고금리 상황 속에서도 서울 아파트값이 오십 주 연속 상승하며 이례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외곽 지역에서 풍선 효과가 지속되는 가운데 수지 지역 아파트값은 영 점 육팔 퍼센트 오르며 문재인 정부 시절의 최고 상승 기록을 넘어섰습니다. 대출이 어렵고 매물은 감소하는 상황에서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일이 가까워지면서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가 관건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부 정책과 금리 방향성에 따라 집값 안정화 여부가 달라질 것으로 전망하며 실수요자들은 여전히 관망과 버티기 전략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국제 및 사회 이슈입니다. 에이아이가 세상을 뒤흔들고 있지만 에이아이 시대에도 사라지지 않는 직업군이 있습니다.
미용업이 대표적인데 최근 조사에 따르면 일 년 생존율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견고합니다. 이러한 업종은 손기술과 대면 서비스 경쟁력을 무기로 에이아이와 차별화된 생존 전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수능 모의평가 문제 유출 사건이 적발되면서 교육계 도덕성 문제와 신뢰 회복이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정부 차원의 엄격한 관리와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중소벤처무역협회에서 전해드린 일월 이십삼 일자 경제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원전 정책 변화, 국내외 기업 노사 문제, 그리고 금융시장과 부동산 동향까지 다방면에서 중요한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앞으로도 빠르게 변화하는 경제 상황 속에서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정보를 신속히 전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활기찬 하루 보내십시오.